예. 오늘은 이제 정자 매듭을 배워볼 건데, 정자 매듭은 예전에 그 열쇠고리 같은 걸 많이 만들었잖아요. 초등학교 때. 물론 나이대가 아닌 사람도 있지만 그거를 이제 만들어 볼 건데, 처음 시작은 끈을 두 가닥을 똑같은 길이로 해서 이렇게 십자가로 만들어 줍니다. 자, 그럼 밑에 끈, 밑에 깔린 끈이 시계 반대로, 시계 반대쪽에 있는 끈의 반대쪽 위치로 움직일 거예요. 자, 이렇게 움직이고, 자, 그 다음에 다시 시계 반대쪽에 있는 끈이 자기 또 시계 반대쪽에 끈에 있는 시계 반대쪽 위치로 넘어올 거예요. 넘어왔죠. 자, 그 다음에 다시 요거 이제 안 움직인 끈이 다시 시계 반대쪽 끈에 시계 반대쪽 위치로 이렇게 넘어오고, 자, 마지막으로 안 움직인 끈이 이 끈이 첫 번째 들어갔던 끈의 이 공간으로 밑으로 들어갈 거예요. 자, 그리고 끈 네 줄을 당겨서 잡아주면 이렇게 우물 정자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이 열쇠고리 모양이 원형이 되는지 아니면 네모형이 되는지가 결정되는데, 우선은 원형부터 하겠습니다. 원형은 처음 이 똑같이 했던 방식처럼 시계 반대쪽으로, 자, 아무 끈이나 먼저 시작해도 되겠죠. 자, 이 끈을 먼저 시작할 때 이 끈의 시계 반대쪽 끈, 이 끈이죠. 이 끈의 시계 반대쪽 위치, 여기 공간으로 움직입니다. 자, 두 번째 끈은 시계 반대쪽으로 계속 시계 반대쪽으로만 움직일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끈이 이 끈의 시계 반대쪽 위치 공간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요 끈 안 움직였죠? 요 시계 반대쪽 끈이 어디로 움직인다? 시계 반대쪽의 반대쪽 공간으로. 자, 그리고 마지막 남은 끈은 어디로? 여기 첫 번째 끈의 이 빈 공간 밑에 생긴 공간이 있죠? 이렇게 음, 이 공간으로 넣어줍니다. 자, 그리고 다시 당기고, 자, 이거를 반복해 주는 거예요. 어떤 걸 먼저 시작해도 상관이 없어요. 이거는. 자, 시계 반대쪽으로 움직이고, 다시 시계 반대쪽 끈이 어디로? 다시 이쪽으로. 시계 반대쪽 빈 공간. 이 끈이 시계 반대쪽 끈의 시계 반대쪽 위치에 움직이고, 또 이 끈이 첫 번째 끈으로 통과. 자, 이것을 반복해 줍니다. 자, 끝까지 가지 말고 끝을, 끝을 좀 남기는 게 나으니까 우선 반복을 몇 번 해보겠습니다.
당길 때는 힘이 똑같이 한쪽은 뭐 약하게 당기고 한쪽은 세게 당기면 모양이 찌그러지기 때문에 예쁘지 않겠죠? 자, 이렇게 되면 자, 끈이 어떻게 돼요? 자, 이런 한쪽으로 도는 모양이 되죠. 이렇게 돌고 있는 모양처럼 보일 거예요. 끈이 이렇게 나왔다면 잘 만든 겁니다. 자, 이제 다음으로 네모 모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모 모양도 마찬가지로 가운데를 맞춰서 십자가를 만들어주고, 처음 시작은 똑같이, 자, 이 밑에 있는 끈이 어디로? 시계 반대쪽에 반대쪽 위치로. 그 다음에 그 시계 반대쪽에 있던 끈이 다시 시계 반대쪽 끈이 시계 반대쪽으로, 또 요 끈도 시계 반대쪽에 반대쪽으로. 자, 마지막 안 움직인 끈은 어디로 통과한다? 첫 번째. 첫 번째가 어디죠? 요거죠. 요 통과. 자, 처음은 똑같은데 여기서 네모는 여기서 자, 어, 이것도 어떤 끈으로 시작, 시작은 해도 상관없으나 마지, 도는 방향이 번갈아 가면서 될 거예요. 자, 어떤 의미냐면, 자, 어, 이 끈을 먼저 시작해 볼게요. 원래 왔던 자리로. 자, 이, 여기로 왔으니까 이쪽으로 와야겠죠. 수평 이동을 하고, 자, 첫 번째 우리가 여태까지 다 넣었었죠. 마지막 끈을. 자, 그러면 이 끈에 들어갈 끈은 누구겠어요? 얘겠죠. 자, 그러면 얘가 아니라 얘 마지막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이 끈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이 끈도 자기 쪽 끈으로. 자, 얘도 자기가 왔던 방향으로. 마지막 끈은 어디로? 첫 번째 끈 구멍으로 통과를 해줍니다. 이렇게 통과를 해주고, 또 어떤 걸 시작해도 상관없으나, 자, 제가 이 끈을 원래 왔던 위치로 움직여 볼게요. 자, 움직였죠. 자, 그러면 이 끈이 누가 들어가야죠? 마지막에 얘가 들어가야죠. 그럼 얘가 마지막 끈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그 반대쪽으로 도는 거예요. 이게 원래 왔던 데로 가고, 그 다음 끈이 원래 왔던 데, 그다음에 마지막은 첫 번째 끈으로 통과. 자, 이거를 몇 번 반복을 해줍니다. 자, 첫 번째 열로 들어가야 되니까 이쪽으로 돌아야겠죠, 이거는.
자, 자, 이 네모 모양은 어때요? 한 줄이 이렇게 쭉 내려오죠? 아까 원형과 비교를 하면 이렇게 다르게 됩니다. 자, 이제 이거를 응용해서 하는 방법들은 다음 영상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